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6장 17절부터 20절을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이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으로 들어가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배가 항구에 정박하려면 닻이 필요합니다. 밀물과 썰물에 의해 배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닻을 내려서 바다 밑에 닻을 내려서 배를 고정합니다. 때로 큰 파도가 치고 바람이 불면 닻이 잘 고정되어 있는 배는 안전하지만 닻이 고정되어 있지 않은 배는 큰 파도에 휩쓸려서 크게 부서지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닻은 안전과 견고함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가진 소망이 그 영혼의 닻과 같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소망이 우리를 하나님께 견고히 붙어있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소망은 믿음과 함께 역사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소망을 둔 사람들은 하나님을 향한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변하지 않으려고 맹세로 보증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믿고 안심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마치 배의 닻처럼 파도가 치고 바람이 불어도 닻을 견고히 내렸으면 배 안에서 안심하고 있어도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무엇을 약속해 주셨으면 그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것을 믿고 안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과 소망을 두지 않았기 때문에 닻이 없는 배처럼 계속 흔들리고 의심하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뜻이 변하지 않고 또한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이 우리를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만듭니다. 마치 폭풍을 치는 밤에 안전한 둥지를 찾아 깃든 새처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로 피한 사람을 하나님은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견고하게 해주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둔 소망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만물을 지으셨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절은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에 대해 맹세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에 맹세로 보증해 주신 것입니다. 이 소망을 가진 사람은 휘장 안으로 담대히 들어가게 됩니다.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해주는 막입니다. 그러므로 이 휘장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지성소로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지성소에는 언약궤 위에 속죄소 또는 시온소라는 그룹들이 내려다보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것이 은혜의 보좌입니다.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주는 장소를 말합니다. 이 지성소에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제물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속죄소에 피를 발라 하나님께 죄 용서의 은혜를 구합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이 아닌 우리들이 휘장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더 이상 율법에 속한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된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율법에 속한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충분히 의롭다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요 믿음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보다 앞서 지성소에 들어가셨고 휘장을 열어놓으셨습니다. 마태복음 27장 50절과 51절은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완전한 속죄를 이루셨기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오지 못하도록 막는 휘장이 필요 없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휘장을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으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오게 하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0절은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휘장을 지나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서 가능합니다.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갈 때 제물의 피를 가지고 들어갔습니다. 대제사장도 피가 없이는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은 제물의 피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으로서 자기 피를 가지고 휘장을 지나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짐승 제물의 피와 달라서 대제사장만 하나님 앞으로 들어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모든 사람을 다 휘장을 지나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들어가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실 수 있는 근거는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레위 지파에 속하여 나지 않으셨기 때문에 율법에 속한 대제사장이 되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율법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인 멜기세덱처럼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시편 110편 4절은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자격을 줄 수 있는 분은 대제사장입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셔야 했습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내가 구원받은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까? 나의 모든 죄가 용서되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함을 얻어 영원한 멸망으로부터 구원받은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된 것이기에 분명하고 확실합니다. 오늘 내 공로나 내가 행한 행위로 또는 혈통으로 구원받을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이 은혜를 온전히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